여기서 벗을까요?
아니, 아, 공개! 아, 진짜 웃겨. 이렇게 돼서. 잘 보이는데요? 너무 잘 어울리니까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린덩이들. 자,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봤어요. 저희 레깅스를 입고 이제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해주신 분을 제가 찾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힙시스터즈 계정도 막 태그해주시고 해서 보게 됐는데, 아, 운동도 너무 잘하시고 너무너무 잘 어울려셔서 제가 같이 한번 운동 촬영도 하고 같이 이렇게 쇼룸 구경도 하고 제품도 추천해드리고 하려고 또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동구씨.
<laughs> 네, 반갑습니다. 린덩이 여러분들.
어우, 진짜, 어우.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저는 원주에서 노익스짐에서 일하고 있는 트레이너 오반장이라고 하고요. 여성분들 힙을 전문으로 좀 트레이닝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주에 오신다고 하시면은 한번 들려주세요.
음.
네, 엉덩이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린짱언니 유튜브를 많이 다 보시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
네.
아까 또 우리 만, 이제 촬영하기 전에 물어봤는데 또 무게충이냐 자세충이냐 물어봤더니 또 나랑 똑같이 자세충이라고 하시길래 또 얼마나 자세를 기가 막히게 하실지 너무 기대, 기대가 됩니다.
네. 섹시하게 한번.
음, 어, 섹, 아, 섹시하게.
네. 섹시하게.
아, 섹시하게까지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어, 열정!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동구씨 오늘 또 왔으니까 또 옷을 한번 입어봐야 되잖아.
네.
동구씨가 우리 거 보통 라지 사이즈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상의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저, 네. 네. 어, 네.
동구씨한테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알겠습니다.
얘 모찌 쇼츠 얘랑 또 이번에 나온 신상 레깅스가 있어요.
네. 음, 네.
동구씨 한번 우리 입어볼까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벗을까요?
아니, 아니, 여기 말고 우리 fitting room, fitting room, fitting room 준비해드릴게요.
아, <laughs> 긴 거예요?
네, 잠시만요.
야, 긴 거는 또 처음 입어가지고.
동구씨를 기점으로 우리 엉덩이 소개팅이라는 컨텐츠를 조금 활성화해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 예전부터 엉덩이 소개팅 같은 거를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기획을 해서. 근데 동구씨를 기점으로 엉덩이 소개팅을 한번 지속적으로 활발히 한번 촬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엉덩이 소개팅은 누가 될지 저도 궁금하네요. 음. 엉덩이 보시고 싶은 분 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이쁘지? 아, 이거 이쁘다니까. 어때?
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한번 봐, 한번 볼게요.
아니, 위에가 너무 안 들어가요.
아, 진짜요?
위에 벗을까요?
아, 반팔을 벗어야지.
아, 벗어요? 알겠습니다.
아우, 진짜.
<laughs>
동구씨 오늘 잘못 걸렸다. 괜찮아요?
네.
<laughs> 목소리가 점점 다운되고 있어. 그지? 힙시스터즈가 맺어준 소중한 인연이네요. 아니, 왜냐면 내가 우리 힙시스터즈 입으시는 분들 가끔씩 다 저도 다 보거든요. 고객님들. 제일 독특했지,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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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남자? <laughs> 공개. 잘 어울리네. 잘.
하네요, 근데.
야, 멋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정말 편하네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웃겨.
네.
내가 나, 예전에 남편 팬티 만들어준 적도 있거든.
네.
그 팬티가 있어서 그것도 내가 선물로 좀 줄게요.
너무 편한데요, 근데? 제가 여자면 무조건 살 것 같긴 한데.
그니까. 어. 또 여기 또, 아, 여기 힙시. <laughs> 그러면은 또 이제 제가 또 선물을 드리긴 했는데 또 원하는 게 있을 수 있잖아.
네. 네.
한번 쭉 한번 둘러봐요. 쭉 한번.
저는 여기 no hipsy no sexy 그거 갖고 싶은데.
어? 안 그래도 내가 그래서 그걸 준비하긴 했어.
네. 네.
그 코르셋 착용 이런 거 해봤어요?
어, 안 차봤어요.
허리복대? 이런 거 한번 쳐보면 좋을 것 같아.
음, 네.
왜냐면은 여기 우리 쇼룸은 또 이런 걸 차볼 수 있어서 사이즈 체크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볼게요. 얘가 지금 라지 사이즈거든? 한번 라지 사이즈 한번 이렇게 허리 둘러볼래요?
음, 네.
배꼽선 라인으로 이렇게 잡고 쭉 당겨볼래요? 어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얘를 밑에를 먼저 잠그고 이렇게 밑에서부터. 나 진짜 씨.
음, 살려주세요. 와, 이거 어떻게 차시는 거예요?
내 좀 집어넣어. 잠그면 돼. 어, 그치. 이거 근데 하면 좋아. 나는 이거 무조건 거의 차고 하거든.
음, 네.
이거 좋다니까. 우리 제일 잘 나가는 코르셋이에요. 한번 골라봐. 아니, 난 개인적으로 이런 것도 한번 입고 보고 싶은 거야.
어우, 그, 과하다, 언니, 이거는.
이거랑 이거랑 똑같지 뭐. 가, 나보고 언니라 그랬어.
<laughs> 네, 요거 완, 이런 레깅스가, 예, 이쁘지 않을까.
이건 내가 입은 거잖아. 어, 이런, 이런, 아, 이런 벨벳 세트?
네. 그래서 요거요?
입어보고 싶어? 어때? 어. <laughs> 이런 원피스 입어도 진짜 너무 잘 어울리겠다.
네. 네.
진짜.
이런 거.
우리 몸매 보정 확실하거든, 이거.
그러니까요. 재질도 완전 좋고, 네, 엄청 짱짱하더라고요.
<laughs> 어. 아니, 아까도 여기 와가지고 혼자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네. 이게 완전 타이즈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이게 약간 진짜 seamless 원단으로 만들어서 약간 레깅스 원단이랑 거의 똑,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음, 네.
레깅스 원단으로 만든 거야, 원피스를. 여기에 그러면은 우리 이거 노힙시 크롭티를 한번.
네. 좋습니다. 아, 크롭티예요?
그럼.
<gasps> 아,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언니.
아니, 왜냐면 여기에 이거를 찼기 때문에 아마 길이감이 맞을 거야.
<laughs> 네.
한번 입어보자.
보겠습니다.
<laughs> 아, 신축성 미쳤지?
네.
너무 잘 어울린다.
가슴이 너무 잘 보이는데요?
너무 잘 어울리니까 너무 웃겨.
그러니까요.
어, 나도 오늘 이거 같이 커플룩으로 입고 할까? 나도 같이 입었어.
어우, 너무 잘 어울린다, 언니.
어, 진짜 동생.
오, 대박이다.
어, 진짜.
대박이다.
어때요, 저희? 뭐 어떻게 입을까요?
근데 워낙 힙이 좋으셔가지고 언니는 여기에 핑크가 또 이제 예, 핑크가 이쁘지.
핑크가 이쁘긴 하지, 확실해. 이지만 한번 입어보겠어요.
여기 앞존을 가리는 힙 보이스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헬스장에서 이걸 입고 바지를 벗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어, 너무 이쁘다.
됐어. 귀엽지?
대박이다, 대박.
이거는 실제로 수영복으로 입을 수 있, 있게 나온 거라서 위아래 세트로 나온 거거든요.
네. 음.
이런 식으로. 와, 내가 근데 살이 찌긴 했다. 살 찌고 나서 내가 쇼츠를 안 입긴 했는데 살이.
음, 그래도 이쁘신데요, 뭐.
어, 진짜?
네, 그래도 완벽한데 뭐.
어, 진짜.
다 가려야 돼. 난
자, 동구씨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오늘 생일이에요, 제.
진짜로?
아, 장난이고 생일 같은 날이에요.
아, 아, 아 진짜 뭐야 동생 진짜.
네. 왜 그래?
아 진짜.
어.
내 귀에 눌렸어.
<laughs> 왜 무서워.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알겠어요.
앞으로 언니라고 불러.
감사해요.
오늘 진짜 여기 와줘서 너무 고맙고 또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남았잖아요.
아닙니다. 네.
또 우리 힙운동 남았잖아. 어떻게 운동할 건지는 다음 영상에서 좀 소개해보도록 하고 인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